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. 자, 자녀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? 아마 집에서 자녀들이, 어린 자녀들이 유튜브 엄청 보실 거예요. 어, 아마 저 같은 분들은 많이 갖고 계신 공통적인 고민 중에 하나가 애들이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본다. 그냥 거의 하루 종일 유튜브를 잡고 사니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하는데, 저는 이제 뭐 몇 년 전부터 생각을 바꿨어요. 보다 보니까 아이들한테는 유튜브가 어떤 특정 뭐 놀이기구를 떠나서 세상의 모든 걸 배우는 어떤 인터넷 자체더라고요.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와 지식을 획득하기도 하고, 물론 거기서 게임과 뭐 조금 자극적인 영상을 볼 수도 있지만 너무 안 좋게만을 바라보기에는 이미 유튜브가 그들에게는 그냥 하나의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. 가끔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어, 이 녀석이 이런 걸 어떻게 알았지? 되게 기특하다라고 생각하고 물어보면은 유튜브에서 보고 알게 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인터넷이 우리들한테 많은 지식과 정보의 창고이듯이 유튜브가 요즘 친구들한테는 또 그렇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꼭 나쁜 것만은 아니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유튜브를 잘 썼으면 좋겠다. 잘 쓰게끔 이렇게 장려해주고 또 같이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보다 보니까 또 드는 생각이 하나 있는데요. 어, 저희 같은 세대한테는 영어나 외국어가 큰 스트레스죠. 외국인한테 어떤 말 한다는 것 자체, 그리고 막 빠르게 얘기하면 그걸 알아듣는 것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고 어렵고 인생의 한 큰 과제 같은 거잖아요. 숙제. 영원히 풀리지 않는 그런 숙제. <laughs> 뭐 그런 건데 요즘 친구들을 보면은 확실히 좀 덜 한 것 같아요. 우리 때는 외국인을 만나서 얘기하는 그 순간 자체도 만나기 힘들기 때문에 외국에 여행 가서 뭐 물건 살 때 얘기를 할 때도 굉장히 준비를 하고 막 긴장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하게 되는데, 요즘 친구들은 그렇지가 않죠. 뭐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도 외국인들이 얘기하는 거를 훨씬 더 자주 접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스트레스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영어로 뭐 말 걸 때도 그냥 거침없이 하기도 하고 또 잘 알아듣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아, 확실히 우리 때와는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뭐 유튜브의 순기능이기도 하죠. 자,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하나 아이디어가 생긴 게, 정말 이건 구글한테 제안하고 싶어요. 구글한테, 뭐 유튜브한테 제안하고 싶은 게 한국어 컨텐츠 제한 기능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그 기능을 설정하면 유튜브에서 한국어로 된 컨텐츠는 숨겨지고 외국어로 된 컨텐츠만 나오는 그런 모드인 거죠. 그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미 이렇게 세상이 돼버린 애들한테 그런 컨텐츠를 더 자주 접하게 하면은 외국어 교육에 있어서 너무나 큰 진전이자 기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거 하나면은 외국어 교육 진짜 필요 없을 정도가 되지 않을까? 물론 이제 오버스러운 생각이긴 합니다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뭐 혹자는 유튜브를 안 볼 거 아니냐? 아, 유튜브 못 끊습니다. 요즘 친구들은 유튜브 없이 못 살아요. 뭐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런 모드가 있어도 유튜브를 보게 될 거고, 그리고 물론 그걸 다 싫어하지 않겠냐? 당연히 그럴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는, 그거는 옵션의 하나 기능으로 있는 거예요. 그게 싫으면 옵션에서 끄고, 그럼 누가 쓰겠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저도 그래서 애들하고 얘기를 해봤어요. 유튜브에 이런 기능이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? 너네들 영어 교육, 영어 공부하고 외국어 공부하는데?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니까 아들 녀석도 어, 그거 괜찮은 생각일 것 같다. 그거 아빠 해줘. 그러면 나도 한번 해볼게. 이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. 그렇게 쓰다가 한국어 콘텐츠가 꼭 봐야 될 게 있으면은 그때 다시 기능 설정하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렵지 않고 충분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제안하고 싶은 게 한국어 콘텐츠 제한 모드 이런 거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부모들이 그런 걸 설정해서 훨씬 더 외국인들의 이야기와 어, 대화에 노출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주고 저절로 외국어 학습이 돼가는 거죠.
와우.
어, 이거 괜찮지 않습니까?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됐습니다. 가끔씩 이렇게 B급 생각이 들 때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도 어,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아이디어를 좀 주고받으면서 의견도 좀 나누고 싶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편하게 댓글로도 의견을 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구글, 혹시 유튜브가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내부적으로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나라 아이들이 나중에 훨씬 더 외국어 스트레스 없게 살기 위해서입니다. <laughs> 네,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.